안녕하세요. 용인 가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소 세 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용도 변경 될 수 있는 물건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토지 투자의 필수 개념은 형질 변경과 용도 변경의 차이. 형질 변경은요, 땅의 모양과 성질을 바꾸는 것. 예를 들어서 논을 메워서 대지로 만들거나 임야를 주차장으로 만드는 것. 형질 변경은 땅 모양 바꾸기를 하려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대지나 주차장으로 바뀌었을 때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만큼 가격이 상승하겠죠. 논이나 밭이나 임야 가격에서 대지 가격으로 말이죠. 용도 변경은 땅이나 건물의 법적 구분을 바꾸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생산 녹지나 자연 녹지에서 주거지나 상업지 등으로 변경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럴 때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바뀌고 가격 또한 세 배에서 다섯 배 이렇게 바뀌는 곳도 생겨납니다. 용도 변경, 즉 법적 구분 바꾸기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도시계획을 변경할 때 일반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용인은 반도체 도시로 거듭나며 계획 인구가 사십이만 명이나 늘어나게 되는데요. 실질적인 인구가 늘어나는 곳이 어디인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형질 변경은 현재의 활용이고요. 용도 변경은 미래 가치라고 봐야 되겠죠. 용도 변경 가능한 투자처가 있다면 투자하실 수 있나요? 지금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